안녕하세요. 즐거운 순간 박대성입니다. 오늘 리뷰할 허브는 자작나무인데요. 자작나무는 어, 시베리아에 많죠. 제가 어, 시베리아 횡단 열차를 타고 다닐 때 가장 많이 본 나무가 바로 이 자작나무입니다. 어, 생긴 거는 어, 이런데 우리도 많이 있으니까 보신 적이 있을 거라고 어, 생각합니다. 자작나무는 이제 두 개가 있는데요. 어, 하나는 Betula alba, 이건 백자작나무, 뭐 은자 자작나무라고 부르는 거고, 어, 유럽 자작나무라고 부르기도 하죠. 혹은 Betula lenta, 이거는 미국 자작나무라고 보시면 되는데, 미국 자작나무의 특징이 이렇게 에, 껍질이 어, 생겼다는 겁니다. 약용 부위는 껍질인데요. 미국 자작나무는 껍질하고 잎이고, 유럽 자작나무는 잎 중에서 연한 잎, 새로 생긴 잎만 사용합니다. 그런 차이가 있죠. 유럽 자작나무는 유라시아 전체에 있으니까 우리나라에서도 볼 수 있고, 제가 시베리아 횡단열차를 타고 갔을 때도 본 게 바로 이 유럽 자작나무 혹은 은자작나무를 부르는데, 이거는 껍질이 백색이라서 그래요. 그리고 미국 자작나무는 미국 전역에 있는 건 아니고 어, 동부, 예전에 미국 그 청교도들이 도착했던 그쪽, 그쪽에만 있습니다. 통명은 영어로는 white birch, canoe birch, paper birch, 이렇게 세 가지로 부르는 게 은자작나무 혹은 어, 백자작나무, 유럽 자작나무 이런 거고요. 그리고 미국 자작나무는 이름이 상당히 많아요. Black birch, cherry birch, mahogany birch, mountain mahogany, spice birch, sweet birch 이런 형태로 이름이 많습니다. 한글로는 그냥 자작나무로만 했어요. 뭐 아까 제가 말씀드린 뭐 미국 자작나무라고 부르는 거는 그냥 편의상 부르는 거고, 실제로 부르는 거는 은자작나무, 그러니까 유럽 자작나무 그것만 있고 어, 미국 자작나무는 없더라고요. 왜냐하면 한국에는 없는 종이거든요. 그래서 그렇습니다. 자, 이거는 북반부에서 이십 미터, 뭐 삼십 미터까지 자라는 것도 있어요. 특히 미국 자작나무가 그렇죠. 그렇게까지 자라는 낙엽수고요. 수평으로 벗겨지는 흰색 껍질.
물론 이거는 은자작나무, 그러니까 유럽 자작나무가 그렇다는 거고, 어, 미국 자작나무는 이 색깔이 약간 비교적 검다는 거죠. 뭐 아주 검다는 건 아니에요. 하지만 그냥 봐서 하얗면은 은자작나무라고 보시면 될 겁니다. 잎은 심장 모양이고 상부는 연녹색, 하부는 톱니 모양, 이런 형태로 어, 다르고요. 꽃은 암꽃과 수쪽으로 분리되는데 당연히 열매는 암꽃에서 성숙하죠. 그게 이제 콘 형태, 그 잣같이 생긴 게 콘이라고 그러죠. 효능은 수렴제, 이뇨제, 발한제인데 수입, 그러니까 어, 수, 수액으로 잎차를 만들면 신장 결석 제거하는데 좋고, 피부 세척 혹은 뭐 목욕 첨가용으로 해서 피부를 개선할 수도 있고요. 그리고 대머리 방지를 하기 위해서는 잎을 아까는 그 우렸는데 이거는 달여서 어, 사용하면 좋고요. 불면증에도 뭐 아까 잎달인 만큼 진하진 않지만 연하게 어, 사용할 수 있습니다. 껍질하고 잎을 쓴다고 그랬는데 껍질을 다리면은 피부 세척이나 목욕 첨가에 좋습니다. 사용법은 어, 이거는 말려서 사용하진 않고요. 신선하게 잎을 채취해서 사용하고, 우리기는 반컵의 물에 잎 한 스푼, 다리기는 반컵의 물에 잎 아, 한 스푼을 끓인 다음에 두 시간 정도 두고 실온에다가, 그리고 거기다가 이제 소다수를 반 티스푼 정도를 추가해서 하루에 한 컵을 마시면 됩니다. 주스는 어, 그냥 필요시 한 티스푼이니까 아주 작죠. 조금씩만 음용하면 됩니다. 이 내용은 제가 다음 이백이십칠 번에 정리했고요. 어, 자작나무는 제가 어, 많이 있는데도 불구하고 왜 뺐는지 모르겠어요. 사실 근데 그 효과가 뭐 제가 생각하는 그런 필요한 효과가 아니어서 뺐지 않나 생각하는데, 어쨌든 그 러시아에 가면 가장 많은 게 자작나무니까 거기를 방문하시면은 실증 날 정도로 많이 보실 겁니다. 이상 오늘도 즐거운 순간 박태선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